이제 인수분해 하는 방법 알려줄게. 다항식 엠에이 더하기 엠비에서 두 항 엠에이, 엠비에 공통으로 있는 인수 m, m이 공통으로 있지. 이 m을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괄호 밖으로 묶어내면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할 수 있다. 엠에이 더하기 엠비를 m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m을 묶어내고 괄호 열고 a 더하기 b 괄호 닫고, 그러면 이게 인수분해 된 거야. 그러니까 m이라는 단항식, a 플러스 b라는 다항식 두 개의 곱으로 표현해놨지. 그리고 거꾸로 m을 들여보내면 엠에이 플러스 엠비, 이건 전개한 거고. 그래서 인수분해 어떻게 한다고? 각 항의 공통인수, 공통인수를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묶어내, 묶어내놓고 이렇게 식을 써. 이 과정을 인수분해 하는 거라고 말한다고. 그러면 이제 이 문제 보자. 다항식 x제곱 플러스 엑스와이에서 두 항 x제곱 엑스와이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 x, 그러므로 공통인수 x를 묶어내. 그러면 x 괄호 열고 x 플러스 y 괄호 닫고 쓰지. 이렇게 쓰는 걸 x제곱 플러스 엑스와이를 인수분해 한다 라고 하라고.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엑스와이를 인수분해 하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쓴다고? 공통인수 x 찾아서 묶어내고 가로 열고 x 플러스 y 가로 닫고 이렇게 쓰면 인수분해 한 거라고. 두 번째도 보자. 다항식 x제곱 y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삼승 플러스 육 엑스제곱 와이제곱에서 세 개의 항 x제곱 y랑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삼승의 항이랑 육 엑스제곱 와이제곱의 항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 xy, xy, xy 공통으로 들어있지? xy 공통인수. 그래서 이거 인수분해 하세요. 엑스와이라는 공통인수 묶어내고 나머지 항을 가로 안에 쓰면 돼. xy 묶어내니까 x 남고 xy 묶어내니까 이와이 제곱 이와이 제곱 더하기 xy 묶어내니까 육 엑스와이 이렇게 쓰는 게 이 다항식을 인수분해 했다라고 하는 거야.